1년이면 되니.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할 제품은요, 바로 에스씨엘의 신제품, 식약처에서 인증받기까지 1년 걸린 천지죽염차 아니고요. <laughs> 천지죽염 치약입니다. 천지죽염 치약 언박싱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패키지는 에스씨엘의 다른 제품답게 이렇게 레드 계열의 골드 색상 테두리, 그리고 네이밍에도 이렇게 펄이 들어가 있고요. 예쁜 블랙 색상 전체 바탕으로 되어 있습니다. 열어볼게요. 놀라지 마세요. 디자인이 너무 예뻐요. 짜자잔! 짠! 예쁘죠? 어디에 둬도 딱 이렇게 세워도 세워집니다. 그리고 툭 놔도 되게 고급스럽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뚜껑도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이게 은박색 테이프로 한번 더 봉인돼 있고요. 한번 뜯어볼게요. 오, 색상은요, 하얀색입니다. 저는 여기에 9번 구운 자죽염이 들어갔다고 해서 까만색인 줄 알았거든요. 근데 되게 하얗습니다. 점도는 되게 좀 촉촉한 편입니다. 일반 치약하고 비슷한데요. 점도는 조금 더 촉촉한 느낌? 네, 성분 보여드릴게요. 유효 성분은 이산화규소와 죽염입니다. 그 밖에 녹차 추출물, 그리고 자작나무 추출물, 작약 추출물 등등이 있습니다. 어려운 말은 읽지 않을게요. <laughs> 연마제는 물론 충치나 치태가 많은 사람한테는 도움이 되지만 이가 시린 사람에게는 좀 강한 자극 때문에 이가 더 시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산화규소 같은 부드러운 연마제가 들어간 치약을 쓰시는 게 더 좋습니다. 죽염은 옛날부터 어른들이 치약이 없었던 시절 소금으로 대신 양치를 했다고 하잖아요. 그리고 일반 소금보다는 죽염이 몸에 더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죽염 중에서도 가장 으뜸인 자죽염이 들어가 있어서 잇몸 질환, 치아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녹차 추출물은요, 충치를 완화시킬 뿐만 아니라 시린이 증상을 완화시키는데도 도움이 된다는 여러 가지 연구 결과가 발표되어 있다고 해요. 들어있는 카테킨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잇몸 질환을 예방해준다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쭉 아래 보시면 이건 식약처에서 치약 제품 같은 이런 제품들에게 정식적으로 인증을 받은 제품에게만 부여되는 의약 외품 효능 효과 궁금하시죠? 이를 희게 유지하고 튼튼하게 한다. 구강내를 청결히 유지한다. 구강내를 상쾌하게 한다. 충치 예방, 구취를 제거한다. 심미 효과를 높인다. 치태 제거. 제가 직접 치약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조금만 짜서 닦아볼게요. 맛이 맛있는 그 스피아민트 껌 같은 그런 맛입니다. 자작나무 추출물이 들어있어서 그럴까요? 그래서 매운맛, 독한 맛 이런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되게 기분 좋게 양치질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향도 자극적이지 않고 되게 기분 좋은 달달한 그런 향이 느껴집니다. 네, 이제 칫솔질을 다 마쳤는데요. 하고 나서 되게 기분이 상쾌하고 이 양치 후에 되게 텁텁함이 많이 남는 치약도 있잖아요. 근데 이건 텁텁함이 적게 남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자작나무 추출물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그 껌을 씹었을 때 휘바 휘바 <laughs> 있죠. 그 껌을 씹었을 때 느껴지는 그 시원함 같은 게 같이 느껴지면서 훨씬 더 청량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습니다. 천지죽염치약 많이 사랑해주세요.